Siren, 내 맘은 no more silence. 온 세상을 Wake up, wake up, wake up. 기지개를 켜. 현실에서 check out, check out, check out. 작은 내 방 침대 밑 밀어놓은 먼지 쌓인 dream. On bus 눈부신 night 손에 너의 time, yeah. 망설임 따위 kick. 작은 점이 돼 weak. 심장 소린 crescendo. Feel the vibe to the new world. 저 태양보다 높이 우리 wanna go there. Feel the vibe. Tick tock 온도가 바뀌어 feel tick tock 눈이 부신 you and me. Up the heart is beating. 우리 wanna go there. 'Cause we right right now we go go 높이 더 위로 go 내일 해도 위로. I don't wanna let you stay. Look at myself, stare at myself. 아직 결말까지 몰라 check it. Wanna get the wanna get the one and only. No matter. 발걸음 맞춰 달려. 지난 날들은 안녕. 내게 남은 건 이 설렘뿐이야. Got it, take it, come and feel it. Shall we? 내가 이끌어줄게. 좀 까만 꿈에 닿는 거야. 가득 채운 story 어제에겐 sorry. 여기 두고 떠날게. Feel the vibe to the new world. 저 태양보다 높이 우리 붙여갈래. Feel the vibe. Tick tock 온도가 바뀌어 feel tick tock 눈을 맞춘 you and me. Up the heart is beating 발을 굴러 세게. 'Cause we right right now we go go 높이 더 위로 go 내일 해도 위로. I don't wanna let you stay. 거슬러 gravity 짙게 번지는 thrill 시작되는 wonder world. Feel the vibe 작은 점이 돼 Feel the 거슬러 gravity 짙게 번지는 thrill. Cause we right right now we go go 높이 더 위로 go 내일 해도 위로. I don't wanna let you stay.
네, 저희 단체 인사부터 들어보도록 할까요?
저요.
둘, 셋! 안녕하세요, 퀸즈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퀸즈아이입니다.
네, 저희는 얼마 전에 첫 미니 앨범으로 컴백했던 퀸즈아이라는 팀이고요. 저희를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 개인 인사도 한번 드려볼까요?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더를 맡고 있는 첫 번째 빵순이 원채입니다.
네, 여러분들 빵빵 웃게 할 두 번째 빵순이 서빈입니다.
네, 여러분들을 빵빵 저격할 세 번째 빵순이 진율입니다.
Let's go!
네, 태국에서 온 귀엽고 소중한 빵순이 넘버 4 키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퀸즈아이에서 랩을 맡고 있는 빵순이 넘버 5 아윤입니다.
Wow!
안녕하세요. 퀸즈아이에서 마지막 빵순이를 맡고 있는 사 막내 사입니다.
아, 저희 진짜 빵순이 그룹이네요.
맞아요.
그럼요.
진짜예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저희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요, 저희 타이틀곡 Feel the Vibe라는 곡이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조금 약해요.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어떠셨어요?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완전 빵순이 그룹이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빵의 축제인 빵빵데이에서 공연할 수 있게 되어서
맞습니다.
빵빵데이.
너무 행복해요.
네, 오늘 진짜 유명한 빵집도 많이 오고 제가 가보고 싶었던 빵집도 많이 왔더라고요.
네. 맞아요. Wow.
무려 53곳의 빵집이 참여를 했다고
어머나?
Wow, 미쳤다.
하는데요. 와우, 여러분들 맛있게 오늘 잘 즐기셨나요? 네, 저희 무대도 많이 즐겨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곡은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곡인데요. 바로바로 2집 앨범의 타이틀곡 Abnormal이라는 곡이에요. 이 곡은 굉장히 R&B 장르의 곡이라서 좀 그루브 타실 수 있는 곡이니까 여러분들도 이 노래가 좋으시다면, 신나신다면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좋습니다.
Let's go!
Hey you, 가면 너의 눈빛 볼 수가 있는 걸 말하지 않아도 알아.
Don't you hide, I'll find you finally.
우연은 없어. 그렇다고 운명 같은 그런 유치한 얘긴 하긴 싫어.
평범한 일상 속에 숨어 너 작은 감동을 내게 줘.
너의 곁에 있고 싶어. 내 맘을 감출 이유가 더 이상은 없는.
아이고야. 아이고야.
Hey you, 가면 너의 눈빛 볼 수가 있는 걸 말하지 않아도 알아.
Don't you hide, I'll find you finally.
우연은 없어. 그렇다고 운명 같은 그런 유치한 얘긴 하긴 싫어.
평범한 일상 속에 숨어 너 작은 감동을 내게 줘.
너의 곁에 있고 싶어. 내 맘을 감출 이유가 더 이상은 없는 걸.
새로운 감정을 나에게 알려줘. Serendipity 나게.
똑같은 건 절대 취향이 아니야. 패션도 음악도 사랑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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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평범한 사랑, 평범한 결말. 못 믿어 못 믿어 I'm a no more. 비겁한 사랑보다는 눈물 흘리는 진심을 원해.
I don't know, oh, but I just wanna love ya.
I'm a no more, but I just wanna love ya.
에이, 난 이걸 너무너무 원했어. 너란 사람을 택해. 가끔 이상한 만큼 널 내 안에 숨겨 캐내지. 우린 더 뭘 더 알아갈 게 없는데 넌 뭐 이리저리.
Hey, I feel my heart beat near good ready. 이게 사랑이라면 다 you ready. 다시 말해 baby, 떠나 이상 crazy, yeah.
But you wanna play with. 똑같은 건 절대 취향이 아니야. 패션도 외모도 사랑도 oh, oh, oh. 평범한 사랑 평범한 결말 못 믿어 못 믿어 I'm a no more. 비겁한 사랑보다는 눈물 흘리는 진심을 원해. 말하는 fantasy 설명이 부족해. 너와 내 감정의 chemistry. What is going on? Oh, 슬픈 운명의 장난은 그만해. 너는 나의 맘을 채워줘. 똑같은 건 절대 취향이 아니야. 패션도 외모도 사랑도 oh, oh, oh. 평범한 사랑 평범한 결말 못 믿어 못 믿어 I'm a no more. 비겁한 사랑보다는 눈물 흘리는 진심을 원해. Hey. I'm a no more, but I just wanna love ya. Hey. I'm no more, but I just wanna love ya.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네! 이 노래 좋죠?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대답만 하는 거 아니죠? 진짜 사랑할 거죠?
네! 자, 확인차 물어보겠습니다. 노래 이름이 뭐라고요?
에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다 서운하다. 자, 노래 제목은 Unnormal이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래. 그리고 다음 곡은 제가 좋아하는 Trippin'이라는 곡이 있거든요. 그리고 바로 우리 아윤 언니가 작사 작곡한이고 <laughs> 그리고 이 노래가 조금 힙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같이 즐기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움 도넛, 빼빼로,
네.
아, 호두과자도 있던데요?
호두과자 이런 거 만드는 체험들도 있더라고요. 맞죠? 네. 네, 그래서 어디서 계속 달콤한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안 나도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달콤해요.
너무 나요.
저까지 달콤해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달콤하게 Trippin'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Let's go.
Trippin'.
오케이, 여러분 준비됐어요? Let's go.
Ay, ay. Kick off, I'm gonna get my new drip. Lift up, I'm starting my own new trip. Skip, skip. 난 다음으로 swish, swish 달려갈 거야.
Kick off, I'm gonna get my new drip. Lift off, I'm starting my own new trip. Skip, skip.
난 다음으로 swish, swish.
Let's go.
Like photo in my gallery. 웃고 있는 우리 사진이 남아있어 모든 내 memory. 위로 이제 너로 가득 채우지. I feel so special when you call me baby, it's true. 너도 나와 같다면 어서 말해, tell me
What's your language? That'll be your wifey. Baby, take it easy, I'm on your side. 너와 나 둘만 있는 방에서 wanna go into your mind.
I'm here for something fancy. Oh, you're just come and get it. 오늘 밤만 stay with me. On the dawn, I'll be there. Tell me where you at, boy.
Kick off, I'm gonna get my no drip. Lift off, I'm starting my own no trip. Skip, skip.
난 다음으로 switch, switch 달려갈 거야. Kick off, I'm gonna get my no drip. Lift up, I'm starting my own no trip. Skip, skip. 난 다음으로 switch, switch, oh boy.
Yeah, can nobody love you like me? 내겐 처음인 것 같아 like this. 우린 잘 어울려 이미 알지. 자꾸 물어보게 돼 우리 사이. I won't let you down, I ain't tripping now.
망설이지 마, baby, 좀 더 다가와. 모든 게 완벽해 perfect day. 아픈 기억들은 이제 모두 fade.
Boy, what's your language? Down to be your wifey. Baby, take it easy, I'm on your side. 너와 나 둘만 있는 방에서 wanna go into your mind.
Here for something fancy. Oh, you're just come and get it.
오늘 밤은 stay with me. 언제든 I'll be there. Tell me where you at, boy.
New trip. Lift up, I'm starting my own new trip. Skip, skip. 난 다음으로 switch, switch 달려갈 거야.
Kick off, I'm gonna get my no drip. Lift off, I'm starting my own no trip. Skip, skip.
난 다음으로 switch, switch,
Oh boy.
잘 즐기시고 계신가요? 네! 남은 공연도 다 함께 즐겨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이 모두 아실 만한 커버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머, 뭐예요?
와우. <laughs> 네, 블랙핑크 선배님의 마지막처럼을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시는 부분 나오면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함께 즐겨주세요.
오케이. 가볼까요?
Let's go.
마지막이에요.
Give me a little bit. 넌 뭔데 자꾸 생각나. 자존심 상해 애 같아. 얼굴이 뜨겁고 가슴은 계속 뛰어. 내 몸이 맘대로 안 돼. 어지러.
넌 난줌의 모래 같아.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넌 쉽지 않은 걸. 그래서 더 끌려. 내 맘이 맘대로 안 돼. Oh yeah. 지금 너를 원하는 내 숨결이 느껴지니? 널 바라보고 있어. You're missing you. So tonight won't you set me free? Baby, 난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너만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Love 마지막처럼 맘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Love.
I'm a fall in love, baby. You can finna catch me. Give you all of this, baby. Call me pretty and nasty. 'Cause we gonna get it, my love, you can bet it. I'm black and go double the second I'm hook. I'll be the bunny and you be my Clyde. We better die, X's and O's. 시간은 흘러가는데 마음만 급해지지. 내 세상은 너 하나만 missing you. So tonight won't you set me free? Baby, 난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너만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Love 마지막처럼 맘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Love.
One, two, three, 새로운 시작이야. 절대 뒤돌아보진 않을 거니까. 날 너에게 던지면 너는 날 꼭 잡아줘. 세상은 우릴 걷지 못할 테니까.
We die in your area.
Baby, 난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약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Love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Love.
네, 이렇게 마지막처럼 들려드렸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쪽 분들께 여쭤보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 저희 막내 빵순이가 곡 소개, 네, 막빵씨가 곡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미니 앨범의 수록곡인 아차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중독적인 멜로디가 특징인 곡이니까요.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네, 그 여러분 여기가 빵빵데이잖아요. 그래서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모여 계신다고 들었는데 이제 빵을 사랑하시는 만큼 저희 빵순이 그룹 퀸즈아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원래 빵 좋아하는 사람들이 착해요.
맞아요. 예쁘고 잘생겼어요.
그런 것 같아요.
어쩐지 이쁘신 분들밖에
어쩐지 너무 많아요.
아니, 빵을 좋아하면 3대가 성공해요, 여러분.
어디서 나온 얘기인가요?
아, 있어요. 전설.
퀸즈아이에서 나온 얘기인가요?
네, 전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릴 건데요. 이제 곧 추워지잖아요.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올 텐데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퀸즈아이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그 빵빵데이 내일까지 있잖아요.
네.
모두 빵빵하게 즐겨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지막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할까요? 지금까지
퀸즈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빵빵.
짙은 우린 deep inside 밀려온 summer rush 심장이 쿵쿵 뛰어와 특별한 뭔가 필요해. 고민은 잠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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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불러봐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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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떠나자 멀리. 어서 take it down, take it down, take it down, girl. 홀린 듯 수평선 너머로 driving. 어느새 녹아버린 체리 아이스크림. 계획은 없어 맘대로 가볼래. 속도를 높여 이 순간. 쏟아지는 하늘 물빛 아래 반짝이는 파도처럼 Let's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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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night. 완벽해 이 날씨도 달콤한 레모네이드. Left right left right 날 따라와. 망설일 필요 없어 자유롭게 춤을 춰. 아차 아차 아차. Keep going and going and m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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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빛보다 밝게 빛나.
Chill out with my girls today, and I don't wanna don't need a Superman. 아차 싶다, yeah, make that boom boom 808. Whoa, 이건 말야 no one knows. 멈추지 마, still we love it this.
I like it.
어지럽게
So crazy. 홀린 듯 수평선 너머로 driving. 어느새 녹아버린 체리 아이스크림. 계획은 없어 맘대로 가볼래. 속도를 높여 이 순간. 쏟아지는 하늘 불빛 아래 반짝이는 파도처럼 Let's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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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night. 완벽해 이 날씨도 달콤한 레모네이드. Left right left right 날 따라와. 망설일 필요 없어 자유롭게 춤을 춰. 아차 아차 아차. Keep going and going and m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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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빛보다 밝게 빛나. 더 끝까지 차오르는 떨림. 날 감싸오는 여름의 향기. 답답한 생각은 no. 내 손을 잡아줘. 반짝인 우리 여름날 뜨거워진 모래 위로 Let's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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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night. 크게 더 외쳐봐 펼쳐진 paradise. Left right left right 날 따라와. 망설일 필요 없어 자유롭게 춤을 춰. 아차 아차 아차. Keep going and going and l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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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날아갈지도 몰라.
잘 가요, 퀸즈아이. 네, 수고 많으셨어요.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어요.